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박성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헬리코박터균을 치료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께서는 60대 이제 여성분이셨는데요. 계속 만성적으로 이제 소화가 안 되고 또 속이 안 좋고 그래가지고 검사를 받게 됐습니다. 그랬는데 헬리코박터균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이러면 이제 가족들도 많이 같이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족 같이 검사를 받고 역시 헬리코박터균이 있다라고 해서 항생제 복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1주나 2주 먼저 항생제 치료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이 가족들이 동시에 치료를 이제 하셨는데 다른 가족들은 다 2주 복용하고서 완전히 없어졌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만은 여전히 치료가 잘 안 되고 헬리코박터균이 남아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 당신은 굉장히 이제 독한 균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보통 이제 헬리코박터균의 항생제랑 또 제산제를 이제 복용하게 되는데요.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위장에 이제 문제를 많이 일으키게 되잖아요. 정상균을 이제 또 죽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작용으로도 또 이제 소화불량이라든지 이제 위의 통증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몇 주 동안 계속 식욕도 없고 소화도 안 되고 그러니까 밥맛이 없어가지고 음식도 못 먹게 되고, 그 다음에 체중 감소까지 오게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하죠. 이제 이런 문제를 호소하셨습니다. 원래는 다른 병 때문에 저한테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그러면 이 헬리코박터균을 치료할 수 있겠느냐라고 해서 이제 제가 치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통 헬리코박터균을 치료할 때는 항생제랑 위산 억제제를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2005년도에 발표된 논문이 있거든요. 이제 제가 이 논문을 잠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논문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이제 여러 가지 허브가 헬리코박터균을 죽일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계피라든지 생강이라든지 강황이라든지 감초라든지 이제 저희한테 굉장히 친숙한 한약재잖아요. 이런 것들 역시도 헬리코박터균을 죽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처럼 처음 치료가 안 되는 경우에는 그 다음 2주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분께서 2주간의 추가 항생제 치료를 이제 고민하게 되냐면은 이제 처방받은 약 가짓수가 하루에 14알을 드셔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도저히 이거는 못 먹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여러 가지 자연요법, 식이요법과 함께 헬리코박터균을 죽일 수 있는 그런 한약을 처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로 권하는 식이요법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 밀순 생즙 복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밀순즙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효과 중에서 이러한 그 세균을 죽일 수 있는 면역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0cc 정도 복용하시라고 합니다. 공복 때 이렇게 하고, 또 맨발 걷기를 하시라고 했는데요. 맨발 걷기 역시 이제 NK세포 이의 활성을 높이는 걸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NK세포가 하는 역할이 이제 저희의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효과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병행하면서 헬리코박터균을 죽일 수 있는 한약 치료와 함께 침 치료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병행을 했습니다. 4주간의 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하게 됐을 때 이제 더 이상 항생제를 드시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좋아지셨다는 얘기를 들었고, 저 역시 치료를 이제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항생제를 써야 되는 경우, 또 항생제 굉장히 좋은 약이죠. 근데 문제는 사람마다 항생제가 듣지 않는 경우가 있다든지 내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근무했을 때 여러 겪었던 일들이 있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병원에서 입원하고 있다 보면은 중병 때문에 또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가지고 있는 질환 말고도 또 면역력이 떨어져서 폐렴이라든지 신우신염이라든지 심지어는 패혈증이라든지 이러한 문제가 이제 추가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에 대해서 항생제를 쓰게 되죠. 그래서 잘 나면은 좋은데 문제는 계속 이런 항생제를 쓰다 보니까 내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항생제도 듣지 않게 됩니다. 뭐 주로 그런 문제가 이제 뭐 MRSA라든지 VRE라든지 이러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입원 환자분들한테 면역력을 올려주는 한약을 쓰게 되는데요. 참 신기한 거는 저희가 이제 항생제 병원 내과 선생님한테 의뢰를 해서 항생제를 어떤 항생제를 써야 될지 자문을 받게 되는데, 한약을 쓰고 나서 신기한 거는 이 항생제 내성을 보이는 그 항목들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쓸 수 있는 항생제 목록이 늘어나는 거예요. 일주일 쓰고 2주일 쓰고 그럴 때마다. 그리고 항생제를 쓰지 않았음에도 염증이 없어지는 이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것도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과 선생님께서 아, 이거는 검사 결과가 잘못된 거야. <laughs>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될 수는 없다라고 자연적으로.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께서는 한약의 효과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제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항생제의 내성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서 한약의 효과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항생제는 굉장히 중요한 약이거든요. 정말 위급한 질환에 있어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근데 문제는 이제 남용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생기는 내성이 문제가 되겠고요. 그랬을 때 정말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평상시에는 나의 면역력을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생활 습관 가지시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내성 문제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또 다른 좋은 대안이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